폴가이즈 갑시다 여러분들. 아쉬운 거는 또 폴가이즈로 가자. 폴가이즈. 자, 레디.
아이 오늘도 우승해야죠.
아, 감사합니다. 빵빵이님 10,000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승해야죠. 아, 우승하겠습니다. 초반 스타트만 좋게 돼. 오, 좋아. 야, 피 좋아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1바 간다 이거. 가자. 야, 피 500. 피 500 국룰. 그만 먹어, 그만. 그만 먹으라고. 피 500. 길막마 당하지 말자. 필요 없어, 다른 거. 오케이. 나이스! 후! 좋아. 난 살았다. 빨리 오자. 못 오면 끝난다 이거. 못 오면 끝난다. 1초. 1초 수고. 야, 그래도 많이 왔어 요번에. 자, 나머지 분들은 거기서 자기장 받으시면 되고요. 관전하시면 됩니다. 뛰어, 뛰어. 가자. 즉사다. 하나 즉사야. 하나 즉사야. 두 개가 즉사야. 어딜까? 내가 볼 때 4번 같은데 여기? 여기 어때 여기? 여기 느낌 오지 않아? 씨, 뭐야? 즉사. 가운데 같은데? 느낌 오지? 짭수 가운데지? 뭘 가운데야 가운데는. <laughs> 빨리 가 빨리. 그래서 이거 하나 던져주고. 뭐야? 침착해. 야! 에에에. 야! 진짜 이 개새끼 길막. 아 진짜. 아, 왜 이렇게 옆에 애인겨. 진짜 짜증나. 아, 나 여기 한번 와보고 싶은데. 아. 자, 마지막. 진짜 폴가이즈랑 똑같다. 조금이라도 멈추면 떨어지는 이 그지 같은 구간.
한 번 더 가자. 아, 이거 우승할게요. 잠깐만. 아, 나도 너무 간을 봤다. 그냥 뛰면 되는 건데, 아, 괜히 막 간을 봐가지고. 이거는 근데 폴가이즈 좀 쉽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. 너무 어려운 것보다. 우승합니다, 이거 이번 판. 자, 피관리 중요하죠, 이거. 크리스마스 북은 뭐야? 뭐야, 왜 앞으로 안 가? 아니, 그걸 왜. 어? 야, 망했다. 설마 에바지? 에바지, 설마. 예선 탈락하겠어? 이걸 여기다 까시면 됐어. 괜찮아. 자, 100% 온다, 이거. 꺼져! 내가 설마 여기서 죽겠어? 오케이. 빨리 오자! 끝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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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난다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 탈락! 수고하셨고요. <laughs> 이 새끼 제일 불쌍해. 야, 뭐야, 왜 앞으로 안 가주지? 자꾸? 자, 안 먹어도 돼, 아머는. 자, 필요 없어. 쉣. 제발, 뭐해? 됐어. 어? 오케이. 직사야. 이쪽으로 가자. 개 던져. 냅둬. 하나 못 들었지, 내가? 이걸 여기다? 이게, 연막인가, 섬광인가? 오케이. 가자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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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발. 됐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나 혼자 산다, 이거.
섬광이구나. 오케이, 섬광 하나 있어야 돼. 자, 이거 여러분들 대박 플레이 하나 보여드릴게요. 많이 못 왔죠? 빨리 빨리 어디가? 됐다. 벌써 간 거 아니야? 아직 못 갔지? 하나 왔네. 나이스. 나이스! 됐다. 가자. 마지막이다. 여기만 넘기면 돼. 5명 top 5구만. 구간 하나 더 있지 여기. 아니 저 씨. 괜찮아. Oh shit, final stage 벌써? 빨리 가야 돼, 빨리. 안돼! 개같은 거 씨!
최고의 플레이.
넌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간다.
Safe and sound. Can we just slow down? For